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 책 백이십삼 쪽 but의 특별 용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휘 공부를 하겠습니다. 한번 유창하게 따라해 주세요. Weak, 약한. Live another day, 하루 더 살다. Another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래서 한 번 더 날이 아니라 하루 더 살다. Live another day. Agree with 다음에는 사람이 오면서 동의하다. Agree with you. 나는 너에게 진심으로 동의해. I wholeheartedly agree with you. 그때 agree with가 누구누구에게 동의하다. The same thing, 같은 것. The same thing, 같은 일. Doubt, 의심하다. Doubt에서 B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There is no question but that. 의심할 여지가 없다. There is no question but that. 잘 기억해 두세요. 이 but이 없어도 됩니다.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There is no question but that. 이 but이 없어도 되고 that이 없어도 되고 둘 다 써도 되고 이거 해괴망측한 거야. There is no question but that은 뭐뭐할 의심할 여지가 없다. Truth, 진실. Innocent, 무죄의. 순결한, 순수한. Deny, 부정하다, 부인하다. Deny, 아니라고 말하다. Deny. Wonder, 놀라다, 의아해하다. Hinder, hinder, 방해하다, 막다. Accomplish, achieve, attain, implement, carry out. 아주 중요한 각종 시험에 출제되는 어휘입니다. Purpose, 목적. Trip, 여행. There's no question of ing. 여기 잘 보세요. 여기 보면 there's no question but that은 무엇을 의심할 여지가 없다. There's no question of ing는 무엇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It is impossible to와 같아요. 나중에 문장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어로, 단어로 공부하면 큰일 납니다. 항상 문장을 보고 공부해야 된다. Departure date, departure date. Departure가 출발이야. 그래서 출발 날짜. Cancel, call off, 취소하다, call off. Invalidate, 무효화하다, 추, 취소하다. Nullify, override, overrule, recall, repeal, repudiate, rescind, retract, reverse, revoke, vacate, 취소하다. 지난번에 우리는 비가 내리고 있다고 해서 경기를 취소할 수는 없다. 그런 표현을 여러분 공부한 기억이 날 것입니다. You cannot 또는 we cannot call off the game because it's raining 할 때 그 call off가 취소하다 였습니다.
성공하다 succeed. Make it, make it, make out, make one's way. 이 make가 이게 성공하다가 이렇게 많아요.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텝스라든가 편입에 출제되는 또 공무원 시험에 출제되는 그런 어휘입니다. accomplish도 마찬가지. Push one's way, make a hit, come off, go far. Go far가 멀리 가다도 있죠. 그러나 문맥에 따라서 성공하다의 의미도 있다. Get somewhere, get ahead, get on in life, get on in life, 성공하다. I hope your affairs are making out. 나는 희망한다. 내 일이 성공하기를. 내 일 잘 됐으면 좋겠어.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I hope your affairs are making out. 나는 내 일이 잘 되기를 바란다. But 우리가 알고 있는 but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but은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그, 그러나 가지고 어디서, 어디서 아는 척하면 안 돼. 누구나 그러나는 아니까. 그런데 not, no, so, such 다음에 but은 not, no, so, such 다음에 but은 not, no, so, such, but that, that not. 이게 어, 어, 뒤에서부터 해석하여 하지 못할 만큼 하지 못할 정도로가 됩니다. 잘 봐두세요. Not, no, so, such, but은 앞에서부터 해석하는 게 아니라 뒤에서부터 해석해서 하지 못할 만큼 하지 못할 정도로. He's not so weak, but he can work 하면 그는 일할 수 없을 정도로 아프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라고 말이야. 그래서 유니크 쏙쏙 영문법은 제목만 영문법이에요. 제목만 영문법. 영문법뿐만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해석하는 방법, 말하는 방법, 작문하고 독해하는 방법, 전부 다. 그래서 그는 일할 수 없을 만큼 이 속에 but that, but, 이 that, not, not이 들어있다. 일할 수 없을 만큼 약하지 않다. He's not so weak that he cannot work. That not. 일할 수 없을 만큼 약하지 않다. 그때 so that cannot이 too to와 같아. So that cannot이 too to와 같아요. 여러분 책 아마 거기가 이백일 쪽으로 기억나는데 정확히 모르겠어. 부정사편 이백일 쪽 아마 찾아보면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백일 쪽이니까. 자, 그래서 too to so that cannot, too to so that cannot인데 잘 보세요. 일할 수 없을 만큼 아프지 않다. 일하기에 너무 약, 아프지가 아니라 약하지 않다. 약하지 않다. 일할 수 없을 만큼 약하지 않다. 일하기에 너무 약한 것은 아니다. 즉 일할 수 없을 정도로 약하지는 않다. 다시 한번 not, no, so, such, but은 Not, no, so, such, that not 해가지고 뭐뭐 하지 못할 만큼 이와 같이 뒤에서부터 해석하라. 일할 수 없을 만큼 약하지 않다. 일할 수 없을 만큼 약하지 않다. He's not so busy but that he can sleep enough. 충분히 잠을 잘 수 없을 만큼 바쁘지는 않다. 해석 잘 됐나요? 그는 충분히 잠을 잘 수 없을 만큼 바쁘지 않다. 정확하네. 정확해. 누가 해석하는지 정확히 해놨네 정말. 그는 충분히 잠을 잘 수 없을 만큼 바쁘지 않다. Not, no, so, such, but 뒤에서부터 해석하라. No man is so old, but he thinks he may live another day. 아무도, 누구도 하루 더 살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할 만큼 늙지는 않았다. 하루 나는 더 하루 더 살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늙은 사람 없다고 말이야. 살아있는 한 난 내일까지는 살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 더 살 거라고 생각하지 못할 만큼 늙은 사람은 없다. 모든 사람은 하루 더 살 수 있다고 생각한다. Everybody in the world thinks he or she may live another day. 하루 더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 <laughs> 나는 안 죽을 것 같아. 나는 안 죽을 것 같아. 여러분 죽으려면 혼자 죽어. 나는 안 죽을 것 같아. 그냥 영원히 살아볼 거야. <laughs> 자, 우리 한번 어, 처음부터 한번 쭉 따라해 보세요. He's not so weak, but he can work. He's not so weak that he cannot work. He's not too weak to work. 일할 수 없을 정도로 약하지는 않다. He's not so busy, but he can sleep enough. 충분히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바쁘지는 않다. No man is so old, but he thinks he may live another day. 아무도 자신이 하루 더 살 거라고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늙지는 않다. 늙은 사람은 없다. 자, 이런 건 이제 구어체에서 잘 쓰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영어로 생각하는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를, 그를 일할 수 없을 만큼 일, 약하지 않다. He's not so weak, but he can work. He's not so weak that he cannot work. He's not so weak. He's not too weak to work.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충분히 잠을 잘 수 없을 만큼 바쁘지 않다. He's not so busy. He's not so busy, but he can sleep enough. He's not so busy that he cannot sleep enough. 하면 되겠습니다. 아무도 하루 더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할 만큼 늙은 사람이다. No man. No man is so old, but he thinks he may live another day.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의문사 who나 how와 더불어서 여기 보면 who가 있죠? how가 있죠? Believe, expect, fear, fear no say. Believe, expect, fear, no say. Believe 믿다, expect 기대하다, fear 두려워하다, 알다, 말하다, 말하다, 생각하다. Be sure 확신하다. Believe, imagine, fear, no say. Believe, imagine, 그, 아, believe, imagine 아닌데, believe, expect, expect. 알파벳 순서 내가 정리해놨어요. Believe, expect, fear, no, say, tell, think, be sure 따위의 부정문. 여기 부정문 이렇게. 그리고 의문문. Who, now. 의문문 뒤에 수사적으로 쓰여. But, but that, 다시 but, but that, but what이 아니라는 것. 이게 독해에서만 나오지 말할 땐 이렇게 안 써요. 예, 말할 때 이렇게 안 쓰니까 그냥 아, 편안하게 편안하게 습득해 두세요. 일단 이거 외울 때 believe, expect, fear, no, say 이렇게 외워야지. Believe, imagine, fear, no, say, think, tell, 뭐 be sure 이렇게 또박또박또박 하면 안 외워져요. 그냥 한 단어처럼 쫙 believe, expect, fear, no, say 이런 식으로 한번 따라해 봐요. Believe, expect, fear, no, say. Believe, expect, fear, no, say 이렇게. Believe, expect, fear, no, say, think, tell 또는 tell, think, be sure. 이 다음에 부정문 이렇게 이 부정문 부정문이 오면 다음에가 아니라 이들, 이들이 부정문 이렇게 부정문이 오면 뒤에서 뒤에서 뭡니까? 요 but that, but that, but, but that, but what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일 번 문장이 좀 어려우니까 일 번을 삼 번으로 놔둘 걸 잘못했어. 이 번부터가 쉬워, 이 번부터가. 그래서 일 번을 제일 마지막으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I cannot say but that I agree with you. I cannot say but that I agree with you. 그러니까 이걸 부정문으로 해석해요. 너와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는 없지. 이렇게. 여기가 I cannot say니까 이거 but, but that을 아니라는 거야. 너와 동의하지 않다고 말할 수는 없어. 동의하는 쪽이야. 뭐 그런 식이죠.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는 없지. 동의한다고 말할 수도 좀 그렇지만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는 없다. 그렇게 해석하란 말이야. 여기도 마찬가지. How can I tell but that you will do the same thing? 네가 똑같은 일을 하지 않을 거라고 내가 어떻게 알 수 있냐? 똑같은 일을, 같은 일을 하지 않으리라고 않을 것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아마 같은 일도 할 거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
어떻게? 당신이 같은 짓을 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내가 어떻게 알겠어? 같은 짓도 할 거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해를 할 때는 이렇게 이해하면 돼. 그냥 앞에 아무것도 없다. 난 너에 동의해. 너는 똑같은 일을 할 거야. 그런 의미가 들어있다 이것입니다. 한 번 더. 내가 너에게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는 없지. 당신이 같은 일을, 똑같은 일을 할, 하지 않으리라고 내가 어떻게 알 수 있겠냐. 똑같은 일 또 할 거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그가 맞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누가 알아? 아무도 모르지. 맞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아무도 모르니까 아마 그가 옳을지 몰라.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Who knows that there is not some chance that he may be right. 그가 옳을 수도 있을, 옳을지도 모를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누가 알겠냐? 가능성이 있다 이것입니다. 옳을지도 모르는 가능성이 있다. <laughs> 그 말이야. 이게, 이게 엄청 어려운 표현이야. 그래서 그냥 이런 문장이 오면 이거, 이게, 이거는 의미다. 이런 의미. 그가 옳을 수도 있다. 난 너에게 동의한다. 너는 똑같은 일을 하, 할 거다. 이걸 갖다가 이렇게 이중적으로 똑같이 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내가 어떻게 아냐. 내가 너에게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는 없어. 그가 옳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누가 알아? 모르잖아. 그러니까 옳을 수 있어. 이렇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자, 어, 이런 표현은 회화에서 잘 쓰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겠지만, 그래 한번 해봅시다. 그가 맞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누가 알겠어? Who knows but that he may be right 하면 되죠. Who knows but that he may be right. 당신에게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I can't say, I cannot say but that I agree with you. 당신이 같은 짓을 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내가 어떻게, How can I tell? But that you will do the same thing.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여기는 시험에 나오지 않아. 시험에 나오지 않고 오직 독해만, 독해도 잘 안 나옵니다. 독해도 잘 안 나와. 근데 혹시나 나오면 여러분이 못하기 때문에 이걸 모르면 알 수가 없지. 예, 영어 선생님들은 다 잘 알고, 알고 계시하고 학생 여러분들도 어, 독해를 위해서 한번 가볍게 편안하게 이해, 이해하는 식으로 어, 훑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어를 동반한 이 부정어 don't라든가 no라든가 never라든가 not이라든가 not, not, no 이런 부정어. 부정어를 동반한 doubt, deny 이것도 알파벳 순서니까 doubt 의심하다, deny 부정하다, hinder 막다. question 아, 이 question 의심할 여지가 없다, 불가능하다 두 가지만 있죠. wonder 의아해하다, impossible 불가능한, unlikely도 불가능한. 뒤에서 But, but that, but what은 모두 that의 뜻으로 뭐뭐라는 것을 이라고 해석합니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알파벳 순서로 doubt, deny, hinder, question, wonder, impossible, unlikely. 이 둘은 동의어야. 이 둘은 둘 다 불가능한 그런 뜻입니다. Doubt, deny, hinder, question, wonder, impossible, unlikely. Doubt, deny, hinder. Doubt, deny, hinder, wonder, question. Question, wonder, impossible, unlikely. 뒤에서 but, but that, but what은 모두 that의 뜻으로 뭐뭐라는 것은. 보세요. I don't doubt. 의심치 않는다. But that he will succeed. 그가 성공하리라는 것을 나는 의심치 않는다. 해석됐나요? 그가 성공하리라는 것을 나는 의심치 않는다. There is no question but he is innocent. 그가 무죄라는 것은 무죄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There is no question but he is innocent. 무죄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I never deny but that you were telling the truth. 나는 결코 부정하지 않았다. 네가 진실을 말하고 있음을 나는 절대 부정하지 않았다. Seven. I should not wonder but that he wants to be a singer. 그가 가수가 되고자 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야. 당연한 일이야. It's quite natural. I should not wonder. 나는 의아해해서는 안 돼. 놀라울 일이 아니야. 그런 말이야. 그래서 그가 가수가 되고 싶어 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여기는 어떻게 된다? 놀라운 일이 아니다. 해석 잘 해놨네. 아, 해석 잘 해놨어. 누가 해놨는지. 아주 잘 해놨어. Nothing will hinder but that I will accomplish my purpose. 내가 내 목적을 달성하리라는 것은 아무것도 방해할 수가 없다. 아무것도 막을 수가 없다. 내가 내 목적을 달성하는 것을 아무것도 막지 못할 것. Nothing will hinder that I will accomplish my purpose. 내가 내 목적 달성하는 것을 아무것도 막을 수는 없다. 막지는 못할 것이다. There was no question of her canceling the trip so near the departure date. 여기까지 보세요. 여기까지. 그녀가 of 다음에 소유격을 그녀가처럼 주어로 해석하는 거야. 그리고 cancelling이 동사. 그녀가 여행을 취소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There was no question이군요. 불가능했다. 왜? 출발일이 그토록 가까이 있었으니까.
출발일 다 돼가지고서 그녀가 여행을 취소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출발 날짜가 다 되어서 그녀가 여행을 취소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자, 한번 따라해 주세요. I don't doubt but that he will succeed. 나는 그가 성공할 것을 의심치 않는다. There is no question but he is innocent. 그가 무죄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I never deny but that you are telling the truth. 나는 네가 진실을 말하고 있음을 결코 부정하지 않았다. I should not wonder but that he wants to be a singer. 그가 가수가 되고자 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평소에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Nothing will hinder but that I will accomplish my purpose. 내가 목적을 달성할 거라는 것을, 달성할 것을 아무것도 막을 수는, 막지는 못할 것이다. There was no question of her canceling the trip so near the departure date. Departure date. 그녀가 출발일이 다 된 상태에서 여행을 취소할 수는 없었다. 취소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이제 자, 여기 그 어디 있어? 한글 보고 영어로 빨리빨리 한번 해봅시다. 그가 성공할 것을 의심치 않는다. I never, I don't doubt that he will succeed. I, will, I don't doubt but that he will succeed. 그가 무죄라는 것을 의심할 여지가 없다. There is no question but he is innocent. 나는 네가 진실을 말하고 있음을 결코 부정하지 않았다. I never denied but that you were telling the truth. 그가 가수가 되고 싶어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I should not wonder but that he wants to be a singer. 내가 내 목적을 달성하는 것을 아무것도 막지 못하고 nothing will hinder but that I will accomplish my purpose. 출발 날짜가 다 돼서 그녀가 여행을 취소하는 불가능하다. There was no question of her canceling the trip so near the departure date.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Let's stop here for today. See you again. Bye bye.